안녕하세요. 타로사야입니다. 타로사야 채널에서는 타로를 미래를 맞히는 도구가 아니라 지금의 선택을 이해하는 언어로 이야기합니다. 오늘은 교양타로 통계로 알아보는 타로 이야기 7번째 시간으로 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타로 상담을 하고 나면 꼭 이런 말을 듣습니다. 그때는 맞는 것 같았는데 결과는 완전히 달랐어요. 타로가 틀렸어요. 제 인생엔 안 맞나 봐요. 그런데 통계를 정리하다 보니까 흥미로운 사실 하나가 보였습니다. 타로가 안 맞았다고 말하는 사람들, 사실 패턴이 굉장히 비슷합니다. 오늘은 수백 건의 상담 피드백을 바탕으로 사람들이 왜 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게 되는지 그 공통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먼저 숫자부터 보겠습니다. 상담 이후 타로가 맞았다, 애매했다, 안 맞았다 이렇게 피드백을 받은 사례를 정리했을 때 맞았다 약 46%, 애매했다 약 34%, 안 맞았다 약 20%였습니다. 흥미로운 건 안 맞았다고 답한 사람들 중 실제로 카드 해석이 사실과 크게 어긋난 경우는 절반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. 대부분은 결과 인식의 문제였습니다. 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는 공통점 첫 번째는 타로를 결과 예언으로만 쓸 때입니다. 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는 가장 큰 이유는 타로를 미래 결과표로 볼 때 언제 연락 와요? 결국 재회하나요? 이직 성공하나요? 등의 이 질문 구조에서는 사람의 선택, 환경 변화, 변수들이 전부 무시됩니다. 그래서 카드가 말한 상태와 방향은 맞았는데 결과가 달라지면 안 맞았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. 타로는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. 결정을 보여줄 뿐입니다.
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는 공통점 두 번째는 자기 행동을 카드보다 더 믿을 때입니다. 이건 조금 아픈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. 통계적으로 타로가 안 맞았다고 말한 사람들 중 상당수는 이런 패턴이었습니다. 경고 카드가 나왔는데 그대로 행동하고, 조심하라는 메시지를 무시하고, 불리한 카드 해석을 기억하지 않고 나중에 말합니다. 아무 일도 안 바뀌었어요. 하지만 사실은 카드대로 행동했기 때문에 카드대로 흘러간 경우였습니다. 타로는 행동을 바꾸지 않으면 결과도 바뀌지 않습니다. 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는 공통점 세 번째는 한 번의 리딩으로 인생을 결정하려 할 때입니다. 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일수록 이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야 하나요? 결정을 타로에게 맡기려는 순간 타로는 의미를 잃습니다. 통계적으로 같은 질문을 같은 상황에서 짧은 기간에 반복 상담한 경우 불만족도가 가장 높았습니다. 왜냐하면 상황은 안 변했는데 확답만 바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는 공통점 네 번째는 자신에게 불리한 해석을 틀린 것으로 처리할 때입니다. 듣기 좋은 말은 맞았다고 하고 불편한 말은 안 맞는다고 합니다. 하지만 타로는 위로 카드보다 경고 카드가 통계적으로 더 정확했습니다. 특히 탑, 악마, 펜타클 4번, 매달린 사람의 카드들이 나왔을 때 불편해했던 사람일수록 나중에 안 맞았다고 평가하는 비율이 높았습니다. 타로가 안 맞았다고 느끼는 공통점 다섯 번째는 타로를 검증하려고 볼 때입니다. 의외로 이 케이스도 많습니다. 이미 답을 알고 있고 이미 결정을 내려두었으며 타로가 동의해 주길 바라는 경우였습니다. 이 상태에서 보는 타로는 맞아도 안 맞습니다. 왜냐하면 카드가 아니라 자기 확신을 확인하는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결과가 다르면 타로가 틀렸다고 느끼게 됩니다. 그럼 타로는 언제 잘 맞는다고 느낄까?
반대로 타로 만족도가 높았던 사람들의 공통점은 명확했습니다. 질문이 결과가 아니라 방향일 때, 카드 해석 중 불편한 부분도 기록할 때, 행동을 조금이라도 바꿔봤을 때, 타로를 조언으로 받아들일 때, 이 사람들은 결과가 100% 같지 않아도 타로가 맞았다고 말했습니다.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타로가 안 맞는 게 아니라 타로를 쓰는 방식이 맞지 않았던 경우가 더 많습니다. 타로는 미래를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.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. 지금의 선택이 어디로 이어질 것 같은가? 라고. 지금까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만나겠습니다.